<목소리> <목소리> 영화 인턴으로 영어 공부 오늘 201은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오늘 또 짧, 짧으네요. open, actually. open, actually. open은 열어두세요. 이건 또 동사죠? 열어두세요. 음. actually, 실은, 실제로는. 음. 실제로가 이거 말고도 또 여러가지가 있는데 한번 살펴보면. really, 정말이요. actually, 실제로요. in reality, 실제. 하고 in 하면 이 부사로 쓰이죠. in effect. in effect. in practice. in practice. 이런 것이 다 실제로요? 정말로요? 이런 뜻입니다. 오픈. 열어 두세요. 아, 실은 열어 두세요. 음? 실은 열어 두세요. 이런 뜻이죠. 오픈. actually. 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Open, actually. Open, actually. Open actuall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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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pen actually. Open, actually.